집주인이 미쳤어요. 제가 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백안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평탄지에 서울 접근성 좋은 양평시내 양평 역세권에 일 가구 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인데요. 자, 우리 집 거의 땅값 수준의 농막 가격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사십사 평의 주택이 무려 자신있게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억 구천만 원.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입지 환경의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 집 앞으로는 구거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요, 평생 조망권을 갖췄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다. 자, 장점이 많은 우리 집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면 주도로가 삼백 미터 정도 된다. 그리고 양평 시내 양평역이 차량 팔 분. 특히 이제 우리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 육 번 국도가 바로 앞쪽에 있는데 차량 삼 분. 아무래도 이제 육 번 국도가 가깝다는 거는 서울 접근성이 좋다. 서울 잠실역 기준 차량 오십 분 거리에 최적의 입지를 자랑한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쪽 우리 주택이 마지-, 맨 마지막 아래쪽에 있는 주택인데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쪽 앞쪽으로도 펜스 앞으로도 우리 땅 앞으로도 주차할 곳이 있지만 이렇게 뒤쪽으로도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도 주차할 공간은 넉넉하게 있다. 차량 두 대, 세 대도 넉넉하게 주차할 공간은 마련되어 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야, 백안리 이 정도의 토지에 이런 주택을 만나기는, 이 가격에 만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는 매도인께서, 매도인께서 우리 주택을 세컨 하우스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 자, 오늘의 매물. 자, 보시면은 총 우리 토지가 백칠십오 평 정도 되는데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하천부지로 이십 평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십 평은 나라의 보상을 받으면 된다. 자, 지적상으로는 백칠십육 평이지만 일단 우리 토지로 보면은 알땅으로 보면 이십 평이 빠져서 한 백사십구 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로지분 열여섯 평 포함, 건평이 창고 포함 사십사 점 오 평. 중요한 매매가가 이억 구천만 원에 나온 급 매물이다. 자, 앞쪽으로 주차장 앞쪽으로는 이쪽 공간에는 텃밭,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딱 쓰기 활용하기 편한 잔디 정원이 마련되어 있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 자, 펜스는 굉장히 짱짱하게 잘 되어 있는데 경계면, 자, 이쪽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구거 부지다. 지금 현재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굉장히 높게 성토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구거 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가릴 염려는 평생 평생 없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주택 보이는데요. 주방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옆쪽으로도 그렇지만 관리 잘 된 정원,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데크 공간을 마련해 두셨는데, 자, 우리 주택은 지금 현재 일 가구 이 주택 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린생활시설 근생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거실 공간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이쪽 앞쪽에 데크 있는 쪽, 이쪽 공간을 필요에 따라서는 지금 현재 보시면 폴딩도 만드셔 가지고 sunroom 만드시면 넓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굉장히 넓은 넓은 거실 공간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주택 옆으로 오시면 자, 이렇게 창고 공간, 야, 비가 와도 겨울철에도 이쪽에서 식사하시면 굉장하겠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불멍할 수 있는 자, 파이어 피트까지 해서 굉장히 관리는 관리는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오시면 수전 앞쪽으로 sunroom 공간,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창고, 널찍한 보일러실 창고 공간을 또 마련을 해 두셨다. 자, 우리 주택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준공의 목조구조로 지금 현재는 엘피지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아래쪽으로도 현무암 판석으로 해서 이렇게 굉장히 주말주택이지만 어수선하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이다. 아무래도 이제 지으신 지 삼 년이 안 된 주택이기 때문에 깔끔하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절대 백안리에서 이 가격에 이런 주택은 절대 없다. 자, 우리 주택이 지금 현재 이억대, 이억 구천에 나왔는데요. 이억대 나오면서 가격 조정은 불가하다는 점 알고 오시면 좋겠다. 자, 오른쪽에는 자, 신발장 세 칸, 깔끔한 전실 공간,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바로 이렇게 욕실 공간이 있는데, 욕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작은 수납 공간, 수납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거실 겸 작은 거실 겸 다이닝 공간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뒤쪽으로는 주방 공간까지. 아무래도 이제 근린 생활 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층은 좁고 이 층은 굉장히 거실부터 해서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 자, 시스템 창호. 자, 앞쪽 공간을 좀 더 넓게 쓰고 싶다, 일 층을. 그러신 분들은 앞쪽에 이제 폴딩도 하나만 만드시면, sunroom 만드시면 굉장히 이 공간도 널찍하게 널찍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 자, 보시면 집 관리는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 층에 방 하나의 공간. 자, 일 층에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 옆으로 해서 자, 안방 드레스룸, 일 층 방 작은 드레스룸 공간까지 갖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층 보시고 어 너무 좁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굉장히 굉장히 넓은 거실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바로 이제 이 층 거실 공간인데, 야, 아파트 한 삼십이 평 정도의 거실, 거실 공간, 주방 공간까지를 갖추고 있다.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이쪽이 이 층, 이 층 욕실 공간, 이 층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앞쪽으로 오시면 자, 이 층에 방 두 개의 공간. 자, 이쪽이 방 하나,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 방 하나의 공간까지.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칠십오 평, 건평 사십사 점 오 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이억 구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양평시내, 양평 역세권에 나온 이억대 일 가구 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